칠십구 번 농지법령상 농지의 타용도 일시사용 신고를 할 수 있는 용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먼저 농지의 타용도 일시사용이라는 것은 농업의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일 번 썰매장으로 사용하는 경우, 이 번 지역축제장으로 사용하는 경우, 삼 번 해당 농지에서 허용되는 주목적 사업을 위하여 물건을 매설하는 경우, 사 번 해당 농지에서 허용되는 주목적 사업을 위하여 현장 사무소를 설치하는 경우, 오 번 전기사업법상 전기사업을 영위하기 위한 목적으로 신에너지 및 재생에너지 개발, 이용, 보급 촉진법에 따른 태양에너지 발전 설비를 설치하는 경우. 오 번은 법령에 근거가 없습니다. 오 번이 정답인데요. 농지법 제삼십육 조 이에 보면은 농지의 타용도 일시 사용 신고 등에 관해서 정하고 있는데, 제일 항에 농지를 단 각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용도로 일시 사용하려는 자는 지력을 훼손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 일정 기간 사용한 후 농지로 원상복구한다는 조건으로 시장, 군수, 자치구청장에게 신고하여야 한다. 신고한 사항을 변경하는 경우도 같다. 다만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경우에는 시장, 군수 또는 자치구청장과 협의해야 한다. 협의만 하면 됩니다. 일 호 썰매장, 지역축제장 등으로 일시적으로 사용하는 경우 해가지고 일 번, 이 번 정답. 이 호 삼십육 조 제일 항 제일 호 또는 이 호에 해당하는 시설을 일시적으로 설치하는 경우, 삼십육 조 제일 항 제일 호, 이 호를 살펴보면은 일 호는 농산물의 간이 처리 시설을 설치하는 경우가 해당이 되고, 이 호는 주 목적 사업을 위하여 현장 사무소나 부대시설, 그 밖에 이에 준하는 시설을 설치하거나 물건을 적치하거나 매설하는 경우. 삼 번, 사 번이 정답인데요. 오 번은 해당 규정이 없기 때문에 해당하지 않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 팔십 번 농지법령상 농지를 농축산물 생산시설 부지로 사용할 경우 농지의 전용으로 보지 않는 것을 모두 고른 것은, 먼저 농지의 전용이라는 것은 농작물 경작이나 다년생 식물 재배 등 농업 생산 또는 농지 개량 외의 용도로 사용하는 것을 농지 전용이라고 합니다. 기역, 연면적 삼십삼 제곱미터인 농막, 니은, 연면적 삼십삼 제곱미터인 간이 저온저장고, 디귿, 저장 용량이 이백 톤인 간이 액비 저장조.
농지법 시행령 제이 조에 농지의 범위가 나와 있는데요. 대통령으로 정하는 시설이란 당 각호 구분에 따른 시설을 말한다 해가지고 제이 호에 보면은 농축산물 생산시설로서 농작물 경작지 또는 다년생 식물의 재배지에 설치한 당 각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시설에 가지고 어, 가목부터 마목까지 나와 있는데요. 라목에 농막, 농촌 체류형 쉼터, 간이 저온저장고 및 간이 액비 저장조 중 농림 축산식품부령으로 정하는 시설에 가지고 어, 시행규칙에 보면은 제일 호의 농막의 연면적은 이십 제곱미터 이하일 것 해가지고 어, 문제가 삼십삼 제곱미터이니 농막은 오답이고, 제이 호 간이 저온저장고 해가지고 연면적 삼십삼 제곱미터 이하일 것 해가지고 삼십삼 제곱미터는 정답. 제삼 호 간이 액비 저장조, 액비라는 것은 그 액체탭이죠. 저장 용량이 이백 톤 이하일 것 해가지고 어, 디귿도 이백 톤이 정답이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 니은 디귿이 해당이 됩니다. 농막이 삼십삼 이렇게 크지 않고 이십 제곱미터까지만 가능합니다.